저희들을 늘 사랑하시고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순절 기간 중 둘째 주일을 맞이하여 저희들이 온전한 예배를 통해 예배와 평안이 깃드는 주일이 되도록 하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생활 속에서 주님의 말씀과 사랑을 통해 복음을 전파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교회 각 구성원인 저희들이 말씀과 믿음으로 바로 서게 하시며 사랑의 공동체로서 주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코비드 십구 전염병으로 인해 온 나라가 불안에 떨며 국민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성도들 모두가 합심하여 신앙과 믿음의 힘으로 이 국가적 재난을 무난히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정부는 국민을 믿고 국민은 정부를 믿음으로써 국민의 분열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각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들에 일일이 응답해 주셔서 늘 감사의 기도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왕대일 목사님 말씀을 통해 저희가 은혜를 받는 예배 되게 하시고 특별 찬양을 드리는 안승대 장로님 가정을 특별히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